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솔이에요. 오늘은 만술냄을 만나러 갑니다. 지금 전철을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 진짜 엄청 엄청 더운 날이에요. 그냥 앉아만 있어 찜질방 홍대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애들도 아마 오고 있을 거고 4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아니 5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아마 딱 맞춰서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친구들 만나러 고고! 여러분 친구들 만났어요.
너 친구야?
아, 안녕.
친구하자 우리. 아니, 네 됐어.
미소는 좀 이따 오고 지금 양꼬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누워서 택시 탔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갑자기 대통령? <laughs> 그럼 양꼬치 먹으러 가서 봐요. 안녕. 여기 양꼬치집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여기 피오니 카페 2층 더 설렘. 제가 찾았어요.
<laughs> 유튜버들.
여기요. 이름도 좀 좋아. 더 설렘. 여기 약간 어두침침하니 좋다. 추워. 저희 4명이요. 우리 저기 소파 앉을까? 소파?
좋아.
오케이. 저희는 양갈비 하나, 양꼬치 하나, 꿔바로우 하나 이렇게 시킬 거예요.
들으셨죠?
아, 네.
언니 까매졌다.
완전 많이 탔지?
언니 피부 까매졌어 좀.
야, 근데 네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거는 맞아.
주연이랑 비교할래.
그러게.
그럼 조금 하얘 보이니?
어.
그렇긴 한데.
그렇게 하얘진 않아. <laughs> 막 드라마틱하진 않아.
그건 아닌 건데, 그지?
<laughs> 그냥
그치? 근데 우리 원래 안 까맸어.
아, 우리 누리끼리 해.
아니, 안 하얬어, 안 하얬어.
아, 맞다, 맞아, 맞다.
안 하얬어.
안 하였어. 맞아, 맞아.
그냥 넘어가주지 못하고.
안 하얬어.
어.
안 하얬어, 맞지? 다른 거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바로 칼로바이.
이거 먹어요. 뭐가 좋아요?
먹기 전에 먹어야 되나?
가르시니아는
그게 무슨 소용이야? 원래 안 먹는 사람들인데 뭐. <laughs>
아, 웃겨.
기분 탓. 와사비도 주네.
응.
야, 너 또띠아 좋아하잖아. 우리 셋 다 지금 너무 배고파.
아, 꿔바로우 진짜 맛있겠다.
꿔바로우?
그러니까 아.
그지? 꿔바로우 미쳤지.
이거 어색한 사진 웃기다.
<laughs> 개어색하다.
은혜가 아까 찍어줬는데 누가 봐도 안 행복해. 그냥.
어. 눈은 슬픈데 입은 웃는.
양갈비 미쳤다.
좋은 애가 안 먹어본 양갈비.
그니까 양갈비 얼마나 맛있는데.
아, 술 각이다. 여기다 꿔바로우 딱 하면 이제 아, 진짜 딱이지.
그럼.
맞지?
찡따오.
맞지? 착착착착.
야, 나랑 은혜랑 어떻게 된다?
뭐하냐고?
이러고 있다가.
어.
이거 소스 이렇게 먹는 거래요.
소스.
소스.
오호.
<laughs> 센스.
오.
아, 여기다가 이게 앞접시야?
아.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빨간 소스 이름 뭐지?
오.
양요?
양꼬치 안칭따.
아, 정신 같이 놓지 말라고.
양꼬치 엔징다.
우리 셋 중에 하나는 멀쩡해야 돼. 완전 맛있어 보여.
그래?
그치?
나 양갈비 먹고 싶었어. 사실.
하고 딱 2차 가서 딱 좀 먹고 또 사.
맞아. 오늘 돼지 파티?
오늘 10차 딱.
아, 진짜 돼지 파티. 먹으러만 다녀. 아, 이거 먹어도 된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소금.
아이고.
아, 이거는 내가 힘들다.
맛있어. 나 소금이랑 이거 찍어 먹어.
아, 진짜?
육즙이 쪽쪽 떨어지는데? 양갈비는 소고기처럼 조금만 구워서 먹어야 돼서 맛있죠?
맥주. 아, 진짜?
그렇대.
응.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나 깻잎장어찌 한번 먹을까?
이거 양파에 이거 찍어서.
왜?
나도.
씹고 있어 아직.
이렇게 하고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사.
장아찌 찍어서. 와사비도 있어. 와사비 조금 넣어서 먹어볼까봐.
응. 나 와사비.
사비사비.
아, 주연이가 돼지 파티 하니까 좋구만.
어.
사비사비.
응.
왜 이렇게 커?
<laughs> 우리 리액션이 너무.
아, 리액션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미쳤다.
잘라서 드셔요.
네, 여러분 이거 꿔바로우 짱이죠?
아.
미쳤다. 빨리 먹자.
왜 이렇게 커?
맛있어요.
이거 잘라줘 그냥.
한 번만.
Oh yeah. 진짜 맛있겠다.
Oh yeah.
아, <laughs> 왜 저러고? 아, 시큼해? 시큼해?
숨 쉬지 마, 숨 쉬지 마. 맛있어.
아, 맛있다.
음.
뜨거워서 숨 쉬어야 되는데 숨 쉴 수가 없어서.
어.
맛있어.
음.
괜찮아. 숨 쉬지 말라는 게 건강.
아, 진짜 맛있어.
예솔 언니만 성공했어. 기침 안 했다.
음.
기침 맞았는데, 아하!
미소 출발한대 또?
어디서 아직 촬영?
너 집들이 완전 해야 돼.
아직 한 번도 안 했다?
응, 아직 한 번도 안 했어.
일본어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첫 번째로 할게요.
한 대로 해. 근데 이번 주에 이미 집들이 하는데 첫 번째는 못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렇네.
얘 봤어? 하고 싶으면 해!
<laughs> 이미 안 되는데. <laughs>
첫 번째로 하려면은 금요일 전에 와야 되는 거지.
내일 와!
바로 내일. <laughs> 바로 내일.
아, 웃겨. 밖에 먹고 싶어, 찔려.
원래 양갈비 이 정도 크기로 먹어도 되게 부드러운데 막 처음 먹어봤던 양갈비가 진짜 친구랑 먹었는데 이 정도 크기인데 너무 큰데?
가겠다, 가격.
짱 부드러워.
먹었는데 녹아 녹아 녹아.
바로 녹아?
여기 꿔바로우 맛집이에요.
응.
양꼬치에
근데 난 처음 먹어봐가지고 양갈비를 여기도 맛있는 것 같아.
짠!
짱! 슈. 고수다, 고수.
꼬치 꼬치 올려. 여기 걸쳐야지. 여기 벌을 여기다가.
와. 아, 역시.
진짜 안 먹어본 티 냈어요.
진짜 안 먹어본 티 냈어.
위아사거리 촌년.
그렇게 걸쳐줘야지 돌아간다고요.
왜냐면 제가 양꼬치를 한 번밖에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다 대고 말하고 있어. 짠!
맛있다?
맛있어. 회 괜찮으면 회 먹어도 되고.
강하다.
어, 괜찮을 것 같아.
회 괜찮을 것 같아.
어.
이러다가 이제 넷이서 병원 실려가.
<laughs>
왜? 배 찢어서? 배 찢어서? 배 찢어서? 왜 요즘 먹으면 안 돼?
아니, 날씨가 더워서 회 상태가 안 좋을까 봐 배 찢어져.
귀여워.
여러분 이렇게 순진무구한답니다.
진짜 순수해.
아, 웃겨.
배침이 아니고 배치.
그냥 백피야, 그냥 백피.
미 빼줘, 미 빼줘.
밑빼, 밑빼.
미 빼, 미 빼줘.
뭐라고? 리베?
뭐라고? 뱉어. 영상 확인해. 소리 잘 듣지?
영상으로 확인하자.
그러자. 어때? 맞아, 장전하고 술 먹자.
오케이.
소금 살짝, 이거 빨간 거.
짠!
짠짠짠.
Cheers. 맛있다, 이거.
저희 애들이 케이크 사준대요. <laughs> 아, 오케이.
빨리 시원하니까 빨리 와.
쬐끄만 거 없냐? 쬐끄만 거.
뭐야, 조각으로 사자고?
이거 사준대요.
초는요, 30살이요.
아니야, 28개. 그냥 긴 거 두 개만 달라 그래. <laughs> 20살인 척. 슬프다. 초가 너무 많다. 우리 횟집으로 출발. 미소야, 인사 한번 해줘야지. 너 이제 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 미소. 곰은 사람을 찢어. <laughs>
그때 진짜 웃겼어, 그지?
저희 지금 가고 있습니다, 횟집으로. 우리 애기들.
쭉 가면 된다.
우리 그리고 다 긴 머리네.
쭉 가라, 사람들이.
저희 횟집에 왔습니다. 어우, 뭐 앞머리 다 죽었어. 왜냐면 날이 덥거든요.
어, 진짜 다 젖었어.
그지, 그지. 횟집. 짠. 이 차는 역시 날이 덥지만 날 것이죠.
6개에서 좋겠다.
Oh my god. <laughs>
여기 리얼 횟집이다.
어, 리얼 리얼.
그러니까 리얼 괜찮아?
여기
어, 좋아 좋아.
망했다.
저희는 <laughs> 아, 좋은 애 나와.
녹았어.
녹아서 더워가지고.
Melting네. Melting.
방어랑 연어 있는 거 시켰어요.
오늘 안 취한다.
여러분, 회무침.
여러분 회무침. 한 잔 더요?
네? 회무침.
회무침.
야채랑 회 하나씩 건져가.
오케이.
짠.
일단
나 현타 오졌어. 언니 잘 안.
여러분, 이게 스키다시래요. 이거 새우장 같은데? 새우장 이거 해, 삼, 뭐, 아, 멍게 이거 소라, 새우튀김,
오리고기까지?
너무 잘 나오는데?
우리 화장실 가있을 동안 잘 시켰구만.
그러니까.
응. 단품이랑 25,000원 차이 나.
아, 그래?
25,000원 차이
아, 그래? 나 간장새우로 그거 할게. 짠!
맛있다.
탱글탱글해?
야, 그냥 간장새우는 달달한 간장새우 말고 진짜 짠 간장새우. 이거 진짜 밥도둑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소라.
진짜 너무 못 사는 스타일. 양식이 맛있긴 해.
맛있지. 네.
너 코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소라 맛있다. 소라. 소라 달달해.
소라 맛있어?
응.
기대 중이다. 거기 그때 내가 했던 데인데 그 사장 구하다가
그래.
타코야키, 타코야키.
너 타코야키도 먹자. 이만큼 나와.
알지, 알지. 아, 우리는
언니 또 너
나 기억나. 뭔지 알아.
똑같아.
눈 이만큼 감겨가지고 잇몸 이만큼 나오잖아. 술 취하면은.
어, 맞아.
맞아.
알긴 아네?
알지?
영상
템포 맨날 깜짝
아, 맞다.
보니까 안
놀래.
너 보기 싫다 그랬지, 그래서.
맨날 깜짝 놀래.
한번 먹어볼게요.
응? 장전하고 짠.
따라한 거야? <laughs> 야, 템포 오진다 진짜.
맛있어, 나.
간장찜 먹어야겠다. 일단 회도 먹어야 되니까.
아, 회도 나오지?
우리 회나면 케이크 하자.
아, 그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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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먹을 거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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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사불란하신 언니들이.
아니, 빛깔 봐. 연어.
그걸 치울까?
상이 완전 꽉 찼어.
그니까.
꽉 찼을 때 찍어야지, 사진을.
오케이.
20살 하자. 초초초초초.
면이 두 번 죽이네.
10대지.
나 여태까지는 숫자로 했어. 노골적이게. 2, 8.
아.
인생 기록용이어서 그냥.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솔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깨줘. 뭐라고?
아직 끄지 마. 아직 끄지 마. 아니, 아직 끄지 마. 사진 먼저, 사진 먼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사진 찍어줘. 이게 어디 갔어?
왜?
왜?
에?
야, 빨리 불어!
17살.
언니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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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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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둘, 셋.
나도 찍어줄래.
잠깐. 하나, 하나, 하나.
아니, 나도 찍어줄래.
동영상 찍을게요. 하나, 둘. 언니 생일 축하해.
됐어?
아, 기다려. 아직 언니 잠깐만, 잠깐만.
생추.
잠깐만. 언니 잠깐만.
하나, 둘, 셋.
야.
초가.
귀여워. 부메랑 던졌어.
야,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저 잠깐 18살이었어요. 저 잠깐 16살.
아니, 초가 왜 이렇게 약해?
야, 나 10살이야 지금.
아니, 초가 다 녹았어. 오케이.
아, 너무 예쁘게 나왔다.
오케이.
지금 그려놔야지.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다.
맛있어. 이거랑 달라.
방송하세요.
얘랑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마늘 맵니? 고추랑?
너 맛있어.
너? 쭈야, 나 짬 짠다. 안주 장전한다.
그래, 그래.
이모, 참이슬 하나 주세요.
짠.
짠!
짠, 짠, 짠. 정말 맛있다. 진짜 미쳤다. 니 뭐 먹었어 방금?
짬 먹었어, 광어회. 두 점에서.
아니, 언니 딱 그 특유의 술 취한 얼굴이 있어.
아, 그리고 입술이랑 볼터치 다 없어졌어. 아니, 입술은 이해 가능해. 볼터치 왜 없어져?
아니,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내가 그래?
비비가 다 지워진다니까? 비비가?
어디다 보비는 거야?
거의 세수했어. 거의 세수했어, 언니.
약간 이렇게 취하면 이렇게 하잖아. 근데 위선 여기서
언니, 그래서 지워지는 거네.
야, 너 옷 좀 올려. 야, 얘 좀 봐.
하지만 너무
짠해 그니까.
짠.
저희 3차에 왔습니다. 짜파 지렸다.
맛있겠다.
오케이.
나 근데 김치 있으면 진짜 더 좋겠다는 그런 맛이야.
오케이. 튕긴 게 있으면 끝난 거지?
김치. 일어났어?
여기도 자. 여기 좀 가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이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많은 댓글이랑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